현직 피디가 전하는 캐나다 정보. 안녕하세요. 단풍국 남자입니다. 오늘은 플로리다 파충류샵과 수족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약 일주일 가까이 플로리다 여행을 다녀왔는데 사실 처음 이틀은 날씨가 안 좋아서 계획했던 활동을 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파충류샵과 수족관 몇 군데를 다녀왔는데 반려동물의 천국답게 캐나다에서는 볼 수 없었던 희귀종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얼마 전 빅알스라는 수족관에 새끼 거북이가 있어서 한 마리 구입할까 했는데 가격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무려 이백 불에 판매되는 것을 보고 아예 들여올 생각을 버렸는데요. 플로리다에서는 똑같은 거북이가 이십 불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아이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핑크벨리 사이드넥 turtle과 musk turtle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고 심지어 캐나다에서는 오래전에 사육이 금지된 snapping turtle도 있었습니다. 캐나다에는 snapping turtle과 painted turtle 등 여덟 종의 거북이가 있지만 대부분 멸종위기에 처해 있어서 사육이나 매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간혹 붉은 귀 거북이 수족관에서 판매가 되고 있지만 그것마저도 요즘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같이 어렸을 때부터 여러 거북이를 키워온 사람의 입장에서는 다양성이 없어 많이 아쉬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플로리다에 와보니 여러 파충류샵과 수족관은 물론 캐나다에도 있는 체인점에서도 희귀한 거북이들을 쉽게 구매할 수 있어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부러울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캐나다에서는 너무 비싸거나 그마저도 구하기 힘든 axolotl도 수족관 입구에 베타처럼 플라스틱 통에 담겨 있었습니다. 정말 플로리다로 이주를 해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을 해보았는데요. 비록 날씨 때문에 계획했던 여행 스케줄은 꼬였지만 저와 아이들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한참을 구경했습니다. 사실 이번 여행은 하루를 제외하고는 orlando와 키시미가 위치한 센트럴 플로리다 위주였는데 다음에 조금 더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플로리다의 다른 지역도 둘러볼 계획입니다.
Some that were rescued. That's it. Watch your hand.
민어하고 코에다가 지금 뿌린 것 같은데. 예.
What's wrong with his eyes?
Some of them are rescued, so they they're not.
Uh,
오, 올라온다 막. 예.
I'm giving them tons of food. Right, Daddy?
예.
On the ground I found.
I want to. I want to see like the one back there, like the red.
I'm feeding all of these guys good. Daddy, I'm feeding these guys good, right? There's so much because of me, right, Daddy?
음.
Let's go see them more. Oh, there's a red ear.
Yeah, the red ear sideline.
어, 쟤 그거 한다.
What?
Oh, they're fighting.
Oh, a turtle's eating a minnow! Mommy, see that turtle? It's eating a minnow.
Okay, you gotta be really hard.
I know.
Here, let's see. Open it. You're not gonna put it all in my hand.
That guy's evil.
바로 앞에 snapper 세 마리나 있네. Three snappers in here.
One, two, three, and this is a soft shell.
Yeah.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단풍국 남자였습니다.
Here.